콩나물과 시금치나물. 이 둘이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저 익숙해서 사온 것일 수 있다. 만들기도 간단하니까. 소금이나 간장은 전혀 쓰지 않는다. 처음에는 비닐장갑을 끼고 무쳤지만 요즘은 손을 잘 씻고 맨손으로 무친다. 나물에서 손맛이 빠지면 섭섭하다. 맛있는 음식은 마음으로 만들어진다. 평정심을 유지해야 하고 재료와 소통해야 한다. 같은 재료로 같은 과정을 거쳐도 마음 때문에 다른 음식이 된다. 사랑과 정성이 깃든 음식이라야 배부르다. 급해? 한술 뜨고 가.
어, 못 먹겠다.